네, 이번 시간에는 기능평가 차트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교재는 40페이지고요. 지난번에 그 표 작성에 이어서 바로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요 표를 글자처럼 이렇게 취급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커서를 뒤에다 둬서 엔터, 엔터 쳐서 여기서 이제 차트를 만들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제 첫 번째 문제는 이제 그 셀 데이터 범위를 잡으시고요. 여기 차트 삽입을 누르시면 이거 차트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데요. 요 차트를 잡아서 문제 유형처럼 요 표 밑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차트도 글자처럼 취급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 가운데 정렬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차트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차트의 요 상단에 보시면은 차트 마법사가 나타납니다. 자, 그래서 모양은 가로막대형 첫 번째, 다음. 자, 지금 이렇게 차트가 가로막대형으로 나왔고요. 지금 이제 그 문제하고 그 데이터 방향이 바뀌니까 요 열 방향으로 바꿔주셔서 문제하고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고요. 자, 다음 차트 제목을 입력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하고 밑에, 그래서 여기 Y값 축에다가 이름표를 넣어주셔야죠. 단위. 자, 그 다음에 자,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요 주어진 차트를 하나하나 그 문제에 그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편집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. 자, 먼저 여기 그 차트 제목입니다. 자, 차트 제목 더블 클릭하셔서 자, 차트 제목의 배경에서 한 줄로 네, 색깔은 됐고요. 그림자 2포인트로 바꿔주시고요. 그다음에 이제 차트 제목 안에 있는 글자 굴림 12포인트 두껍게 이렇게 해서 설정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그 박스도 조금 이렇게 좀 늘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좀 눌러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축 제목입니다. 축을 선택하셔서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. 글자로 가셔서 그 제목 위에 전체 글꼴이 굴림 보통 10포인트니까 다시 한번 굴림의 10포인트 설정. 자, 여기 바뀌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가로축 더블 클릭 글자에 역시 마찬가지로 굴림 10포인트. 그 다음에 여기 축을 또 더블 클릭하셔서 굴림, 그 다음에 10포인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건 다 됐고요. 그 다음에 우측 범례 더블 클릭하셔서 범례 보시면은 그 테두리가 있는데요. 선 모양의 한 줄로 해서 색깔을 하시면 되고, 글자로 가셔서 굴림에 역시 마찬가지로 10포인트. 네, 이렇게 해서 최종 설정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렇게 해서 그 처음에 이제 차트를 표를 만들어서 그 표에 있는 데이터의 범위를 이렇게 차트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